Hi everyone, this is Kelly. 하루 일 분 영어가 어느새 백 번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 막 랩탑 들고 정말 어색하기 그지 없었던 그 영상이 어느새 이렇게 부족하지만 백 번째가 왔네요. 제가 이걸 열심히 책으로도 내고 쓰고 있으니까요. I'm working on it. 기대해 주시고요. 네, 한번 어떻게 나올지 지켜봐 주세요. 자, 오늘은 월요일 Try it on your kids 마지막 시간으로 백 번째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내가 하고 있어요. I'm working on it. 아이들이 숙제하고 그러는 걸 studying이라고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Studying 말고 working. He's working. 지금 뭐 공부하고 있어. 뭐 과제 다 했대? He's working on it. 하고 있어 라고 얘기할 때 우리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저도 책을 I'm working on it 하고 있으니 내일은 복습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tay tuned. Bye bye!